시장에는 봄나물이 가득입니다. 추운 겨울을 이기고 나온 봄나물인 만큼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많아서 꼭 섭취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침묵의 장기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증상을 느끼지 못하다가 갑자기 심각해져서 견디기 어려운 고통을 주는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봄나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주에 가면 노란 유채꽃이 한창인데요. 바로 이 유채나물이 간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간에는 수많은 모세혈관이 있는데 그 모세혈관이 튼튼해서 혈액이 원활하게 다닐 수 있어야 간이 건강하겠죠. 그런데 좋지 않은 식습관으로 인해 모세혈관이 사라지는 유령혈관이 존재하게 되고 이것 때문에 간이 치명적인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모세혈관이 사라지면 그 주변으로 비정상적인 신생혈관이 생기면서 암세포도 자랄 수 있고 심장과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차단돼서 돌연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미세한 모세혈관에는 아주 작은 크기의 혈전이라도 모세혈관 벽에 붙기 쉽고 결국 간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간경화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혈관을 퇴화시키는 혈액 오염과 혈전을 막는 생활습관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갖은 나물을 섭취하는 것인데요. 그 중에서 특별한 나물 비법은 바로 유채나물입니다. 꽃이 피기 전 잎과 줄기를 채취해서 나물로 섭취하는 것인데 씹을수록 쌉쌀하면서도 달큰한 맛이 매력적입니다. 말린 건유채는 사계절 모두 활용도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유령혈관을 막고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유채의 성분 중 아르기닌 때문입니다. 아르기닌 성분이 체내에 들어오면 산화질소로 변환돼 모세혈관을 이완시켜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주고 또 간 해독 기능까지 높여주기 때문에 간에 유령혈관이 생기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간의 염증과 간의 섬유화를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특히 유채 속에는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또 다른 성분이 들어있는데 바로 아르기닌 외에도 혈전 예방을 돕는 칼륨과 베타카로틴 성분도 풍부할 뿐만 아니라 엽산 성분도 풍부하다는 것입니다. 엽산은 혈류 흐름을 원활하게 해줘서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한편 간 효소인 에스오디 생성까지 도와 유령혈관을 막고 간 건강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유채나물을 먹는 방법은 된장에 무치기, 된장국으로 끓여 먹는 방법, 유채 겉절이 등이 있는데요. 된장과 함께 무치면 소화 흡수가 배가 되고 된장에는 유채에 부족한 단백질이 풍부해서 함께 섭취하면 혈관이 튼튼해지며 된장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이소플라본을 섭취하면 혈액의 지방 감소에 더욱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유채와 궁합이 좋은 식재료 중 하나는 바로 바지락인데요.
바지락의 풍부한 철분과 마그네슘은 유채 속 아르기닌, 엽산 성분이 체내에 잘 흡수되고 분해되도록 도와주고, 바지락 속의 타우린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간세포 재생을 돕기 때문에 유령혈관을 막고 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유채 된장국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물 일 리터에 된장 두 스푼, 깨끗하게 씻어서 적당한 길이로 자른 유채 한 줌, 바지락 한 줌을 넣고 십 분 정도 끓여주면 완성입니다. 잠자던 우리 몸을 깨우는 활력을 주는 봄나물, 그 중에서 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채나물 많이 드시고 피로 없는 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몸으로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